그 이름 높도다 세상 누구보다 그 이름 예수 오 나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은미의 True Life입니다. 남녀를 막론하고 늙어가는 거 당연하지요. 세월을 거스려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늙어지는 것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하겠지요. 저는 은퇴 후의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많이 생각했어요. 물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요. 건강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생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노인의 위치를 잘 지키며 고상하게 경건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을까를 말입니다. 그런데 이 이상적인 제 생각은요, 그냥 그림에 지나지 않더라고요. 예상치 못했던 실생활이 저를 기다렸다는 듯이 찾아와서 현실적으로 실망에 빠지게 하더란 말입니다. 오늘은 제가 노인으로서 실생활로 경험했던 몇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눈으로 보는 변화가 있었는데 세상에 얼굴에 주름살이 속도를 내며 늘어나는 것입니다. 제가 시력이 나빠져서 미처 생각을 못했는데요. 어쩌다 안경을 끼고 거울을 보면 어머, 내가 왜 이렇게 주름이 많아졌지? <laughs> 이렇게 놀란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고 돌이킬 수 없는 현실 앞에서 마음이 슬퍼지기까지 하더라고요. 제가 여자라서 그런가 봅니다. 제가 작년 1년 동안 억울한 일을 당해서요, 고통 속에 밤을 지새는 일이 참 많았습니다. 아마 그때 주름살이 부쩍 늘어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 자신을 스스로 달래고 있는데요. 그래, 내 나이가 몇 살인데 나이 먹으면서 생기는 주름살 당연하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늙음도 인정하자. 저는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두 번째 변화가 있는데요. 육신적으로 아픈 곳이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제가 큰 수술 후유증으로 평소에 두통을 달고 살지요. 그런데 요즘은요, 그야말로 전신이 다 아픈 것 같아요. 자리에서 일어날 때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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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가요 입에 붙어 있어요.
나이가 먹으면서 여러 가지 건강검진이 필수적인 우리의 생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힘든 스트레스를 받고 지냈더니 간 수치가 갑자기 올라갔던 겁니다. 저의 주치의가 술, 담배도 안 하시는데 무슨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었나요? 라고 <laughs> 묻는 거예요. 저는 간이 참 건강했고요. 가족력도 없습니다. 그런데 역시 몸이 늙어지고 심한 스트레스를 제가 이기지 못하니까 쉽게 간이 약해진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런 현상이 저의 늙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닐까요? 병든 것이라기보다 몸을 잘 관리하라는 사인으로 받고 운동으로 몸을 단련해야지. 제 상태를 제가 이렇게 인정하면서 어떻게 아픔을 이길 것인가 그 대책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트레스는요, 사람을 서서히 죽게 하는 독이랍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까? 조심하시고요. 잘 대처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 변화는요, 생활적인 변화로 잔소리가 늘어나더라고요. 요즘 남편이 저에게 또 잔소리를 합니다. 그것은요, 제가 잔소리한다고 도리어 저에게 잔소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은퇴 전에는요, 우리가 서로 대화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은퇴하고 나니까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졌잖아요. 그리고 은퇴하고 집에서 같이 생활을 하니까 제가 누구하고 얘기하겠습니까? 남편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자연히 남편한테 이것저것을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평소 말이 없는 남편은 그 상황이 적응이 잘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잔소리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남자들은 말이 별로 없지요. 그런데요, 여자들은 하루에 몇만 마디 말을 그렇게 말해야 하는 존재라고 합니다. 남편들이요, 여자들을 이해해 주십시오. 같이 늙어가면서 그저 아내가 원하는 일을 속히 도와주면 더 할 말이 필요 없지 않겠어요? 남편님들, 잔소리도 멜로디처럼 들어줄 수는 없겠는지요? <laughs> 좀 억지 같은 소리죠? 부부는 같이 늙어가는 동반자가 아닙니까? 부부님들 모두 행복하게 늙어갑시다. 자, 네 번째 변화가 있는데요. 이것은 의식적인 변화입니다. 자격지심, 열등감, 소외감, 섭섭함이 늘어나더라고요.
주변에서 늙은이 취급할 때 무시당함과 소외감이 느껴지고 정말 섭섭해지는 것입니다. 아, 늙으니까 이런 취급을 하는구나. 이렇게 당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늙으면 섭섭이가 더 늘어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젊은 이웃들이여, 너도 그대들도 늙어간다는 것을 생각하십시오. 그런 때를 생각해서 노인들의 마음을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노인이 되면 힘도 능력도 없어진다는 것을 생각해 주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이 힘을 이용해서 노인들을 함부로 대하는 것, 이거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힘없는 노인들에게 예상치 않았던 일을 만들고 쓸모없는 사람 취급하고 억울한 누명까지 씌우는 일들, 이거 악행입니다. 하나님은 그 진실을 다 보시고 아십니다. 우리 노인들이여, 늙음에 대한 자격지심과 열등감, 소외감, 섭섭함이 비록 우리에게 고통을 줄지라도 감정에 묶여서 고통하지 맙시다. 제가 그런 상황에서 감정의 묶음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고통 속에 있을 때 저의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노인들이여, 비록 사방이 우리를 우겨쌀지라도 하늘은 열려 있습니다. 오직 위에 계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늙음의 현장에서 겪는 아픔을 감정적으로 받지 말고 신앙적으로 소화하면서 그대로 뚫고 나갑시다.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보시고 다 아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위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로 삼으시면서 말입니다. 노인들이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노년의 삶을 은혜로 받읍시다.
그리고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영혼과 육신이 건강한 생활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To be continued. 이 영상은 Living Water Mission of New Light에서 제공합니다. 선교에 동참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